히트!
히트! 오! 정말 상어 히트 됐습니다.
영상, 영상!
오, 찍고 있습니다. 오, 드랙 장난 아니다. 상어 왔습니다. 자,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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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지금 상어 히트 됐습니다, 상어.
사이즈 큰 놈인가 보다, 이거.
네, 큰 놈이에요, 큰 놈이에요.
어떠죠?
와, 만색이 대가리 던지지 마셔봤어.
벨트 태워줘, 벨트.
아, 됐어, 됐어, 됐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됐어?
아니, 근데, 미끼 뭐 썼습니까?
만색이.
만색이 꼈어요. 아까 던진 게 대가리 꼈어 던진 거예요? 바늘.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대가리를 내가 버렸거든.
예.
그래서 펑기라고 근데 그거를 물어보네.
아, 만색이 조금 잘라하고 끼고, 대가리를 버렸는데 히트가 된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상어 낚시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형이 낚싯대 좀 줘.
상어 낚시. 대박입니다, 대박.
사이즈가 장난이 아닌데?
아까 그 2m짜리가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지금 파이팅 벨트를 지금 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처음에 발악하더니 올라오네, 이제.
아니, 이게 처음에 차면, 그 다음에는.
존나 뜨거워.
<laughs> 저도 이게 앉았다가 뜨고 죽는 줄 알았어요.
장갑 껴야 돼, 장갑.
야, 지금 상어 히트 됐습니다, 상어. 이 상어밖에 없습니다, 이거. 만세기를 잘라가지고 던졌는데, 아, 저 뒤에 있어요.
야, 네 낚싯대 어디 있어?
내 것도 히트 되는 거 아니야?
올라온다.
대박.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상어 낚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손맛 보실 분!
자, 손만 보시고.
손맛 보실 분 오세요!
여기는 뉴질랜드.
자, 손맛 보실 분!
여기는 뉴질랜드.
아니야, 이거 하나 올리고 이것도 내리면 돼.
제가 자를게 이거를.
또 내리면 돼.
와,
대박.
와, 스풀 풀고 보십시오. 드랙이 장난 아니다. 오늘 배 한 두 바퀴 돌겠는데? 지금 압둘라 형님 그렇습니다. 상어.
이 릴이 지금 어떤 릴입니까?
popping용 릴입니다.
popping용 릴이라고요? 예. 그, 건사량이 얼마죠?
아, 이게요. P라인 6호가 300m. 뭔 말인지
이 배 밑에 들어갔다.
대 빼야 돼, 대. 대 빼야 돼요. 대.
빼줘, 빼줘, 빼줘.
예. 자, 일단 배를 지금 반바퀴 돌았습니다, 지금.
아, 이거 같이.
걸렸어요?
내가 앞으로 조금 밀었으면 좋겠는데.
아니, 개체다.
자, 이 좀 들어주세요. 가운데 잡지 말고요.
지금 쭉 꺼내도 좀.
다시 돌아가지고. 그거만 빼주면.
됐습니다.
이야, 그 새끼 진짜 대단하구나.
자, 지금 상어 걸었습니다, 상어.
올라온다.
아직 수면에서 보이지는 않는데. 아이고, 씨.
왔다.
예?
왔어요?
상어 또 왔어요?
오, 있다, 있다. 왔다.
밑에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자,
또 있어, 또 있어.
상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이거 저 걷어버려.
예, 예. 자, 지금 반항이 심합니다. 이야 또 걸리겠네, 또. 형, 저 앞으로 좀,
아하.
대 좀 잡아주세요. 파이팅!
다 올라, 다 올라.
와, 올라왔습니다. 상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크다, 이거. 진짜 크다.
큽니다, 큽니다.
아유, 이건 너무 큰데.
이면 아까 그놈이네. 와, 살아있네. 와, 차고 나가네, 차고 나가. 보시죠. 드디어 풀리는 거.
와, 죽인다.
나 끝내주네.
상당히 크다.
아, 이건 너무 큰데.
심해. 진짜 크다.
배를 끌고 다니, 배를 끌고 다니.
상어는 부레가 없지 않나요? 선장님, 완마 없어요, 완마. 완마. 예? 선장님, 완마 없습니까? 아, 지금 계속 지금 배를 돌고 있습니다, 상어가.
지금.
자, 오늘 상어 특집입니다. 상어 특집.
와, 보인다, 보인다.
네, 상어 보입니다. 지금 하얀 보이시죠? 아, 상어.
우리 대로다가 이런 걸 걸어봐야 소용도 없겠다.
아니, 버티면은 나오는데 상어가 이거는 좀 사이즈가 크네요, 커.
배 나갈게.
예, 좀 큽니다. 지금 2m 넘네요, 지금. 아, 지금 배 밑에 돌고 있습니다, 지금.
같이.
손맛이 어떻습니까?
아이, 손맛이 아니고 이거는 거의 돈맛이라고 봐야지.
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오고 나서 좀 조심하십시오. 물리면 답 안 나오니까. 예. 여기 위치가 어찌 됩니까?
좋네.
예, 여기는 추자도권에 있는 중매라는 곳입니다. 예, 저 등대 보이시죠? 예. 자, 상어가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마지막 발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얘가 힘이 빠져야 올라오겠구만.
예, 힘이 안 빠질 것 같은데. 선장님, 망치, 망치!
망치 갖고 때린다고 그게 되나?
아유, 제가 때리면 죽어요. 아까 보시죠.
네.
힘을 못 받아가지고
예.
다 올라왔는데.
아, 상어 보이십니까?
힘을 죽여야지 돼.
예.
이게 지랄하면 큰일 나. 힘 죽여야지.
그 상어 때리는 거는 방송하면 안 되잖아요.
어?
그 신고 들어가자, 신고.
이렇게 매달아서 한 5분만 있으면 얘 힘 빠져. 숨 못 쉬어.
초콜릿 나가면 저게요.
아, 너무 큰데 이건.
예, 큽니다, 지금.
뜰채에 들어갈까?
뜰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대가리 틀리고.
가프 없나?
아, 머리통만 들어가면 돼.
야, 상어 보이십니까, 지금?
다른 거 없잖아, 뭐. 갈풀이 같은 것도 없고.
아, 아닌데, 씨. 깨뜨리던데, 여기.
1.5m.
저 새끼 다 올라서 막 자랑하던데.
이대로 배로 매달고 가.
뭐, 노인가 봐대요.
사람 보니까 얘가
얼, 야.
다 올라왔는데.
자, 올라왔습니다, 상어. 그 뜰채도 될까?
머리통에 한 번에 들어가야 돼.
조금 더 올려야 되겠다. 지금 어디.
절반 좀 들어가야 돼, 등지름까지.
지금 일단 후킹은 제대로 됐어요.
네, 제대로
예.
네, 제대로 입에 먹었어.
채해야 돼. 다시 힘 쓰면서 들어.
이야.
너무 커, 이거. 아, 자.
다음번에.
지금 하면은 못 잡어, 상어.
물로에 떠야 됩니다.
뜰채를 못 잡는다고 난리 친다고 힘 안 빠지면.
올라왔어요?
힘 빼야지 돼.
백사가리 같아.
이야, 크다. 그 뜰채 놓친다고. 씨, 저거 들어올리는 게 문제인데, 진짜.
와, 50kg 이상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넘지.
갈고리 딱 좋은데.
갈고리도 안 돼, 이거.
이건 안 돼?
뭐, 총 없이 총 몇 번 쏴버리게.
친구 찍어, 친구. 몇 번 이렇게 해줘.
아와시 뭐 잘 됐구만.
예, 지대로 지금 걸렸습니다.
입에 제대로.
자, 만세기를 미끼로 썼습니다. 자, 참고로 만세기를 잡으신 분은 이분이십니다. 오늘의 <laughs> 숨은 공로자요. <laughs> 예, 만세기를 잡아가지고 만세기를 미끼로 지금 잡았는데,
힘 빼, 힘 빼.
여러분, 명TV 사상 이렇게 재밌는 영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한 바퀴 더 돌면.
예. 지금 상어 계속 돌고 있습니다. 왜냐면 상어는 이동을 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산소 호흡을 못하기 때문에. 예. 상어를 못 움직이게 가만히 놔둬버리면 물속에서 죽어버립니다. 예.
아유, 조금 더 놔두지.
좀 더, 좀 더!
안 돼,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안 돼.
아니야, 빠졌어, 빠졌어.
저 뜰채 못
안 돼, 안 돼. 아니.
뜰채가 저.
뜰채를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올려.
아니, 두 개, 하나, 두 개 쓰면 돼, 두 개. 앞뒤로, 앞뒤로.
뜰채 하나 더 갖고 와봐. 하나 더 갖고 와봐요, 뜰채.
앞뒤로. 후!
네.
하나 더 가져와.
한 번 더. 아직 더 올라와야 돼.
근데 이제 얘는 바닥 안 하네.
네, 저기 떠야 돼.
힘이 이게
빠졌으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지랄한다고.
올라와서 지랄할 것 같은데요?
뜰채 들어가면 이제 지랄하지.
아니, 아직 하지 마세요. 양쪽으로 팍 넣어가지고 그냥 빼고, 한 번에 올려야 돼요.
카메라 벌려주고.
자,
머리를 잡아야 되는 거야. 머리, 머리. 머리, 그래요. 그래요.
머리 들어가고 해. 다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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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직 더.
꽉 잡아야 돼.
자, 뜰채에 들어갔습니다.
아, 아니, 아니.
와, 감아버리는데.
잠깐만.
으아, 무거워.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발 조심.
자, 상어 들어올리고.
더 넣어야 돼.
이쪽을 들어줘야 돼. 이쪽을 들어줘야 돼. 응, 그래야지 저기.
자, 상어 인양을. 자, 뒤로 빠지세요. 다 뒤로 빠지세요. 뒤로 빠지세요. 뒤로 빠지세요. 와, 빠지세요. 빠지세요. 와, 뜰채 막 갔어요. 오늘의 쾌거. 와, 축하합니다. 자, 인터뷰 주세요. 자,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야, 상어 잡았습니다. 아, 상어 형님, 뭐 잘 올라왔습니까? 예. 제가 좀 더 죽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잡았습니다. 예, 바람 못하게.
들어갑시다.
예.
야, 지금 파이팅만 10분 넘게 했습니다, 지금.
들어가죠.
예.
네, 들어가야 돼요.
와, 씨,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와, 살아있네.
와.
야, 이거 뜰채 구멍 한번 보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축하합니다. 아.
참고로 상어 낚시는 야, 오늘 대박, 대박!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만세기까지, 아, 만세기도 나왔죠. 아, 마지막에 상어, 이거 2m 넘는 끌면서 완전 오늘 대박을 치고 지금 기원하고 있습니다. 완전 대박입니다. 아, 오늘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아. <laughs> 야, 상어. 완전 대박 치고 갑니다. 예. 부러움이 지금 갑니다. 예. 지금까지 명인TV의 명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